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Pingle입니다. 여러분은 왜 셀프 네일을 하려고 하세요? 저는 이전에 이, 삼 년 정도 꾸준히 젤네일을 받다가 이게 또 중독이라 하다가 이제 생손톱이면 좀 허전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 비용도 비용이고 손톱이 막 벗겨지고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계속 셀프 네일을 하고 있어요. 종종 셀프네일 하는 걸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보시고는 언니만 하지 말고 우리도 좀 알려줘라, 뭐가 좋은지 어떻게 하는지 영상 한 편 만들어봐라 하셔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저도 셀프 젤네일 시작할 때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들이 있어서 좀 혼란스럽더라고요. 네일 팁을 사서 붙일지 네일 스티커가 나한테 맞을지 고민이 돼서 이런 영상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했던 그 셀프네일 종류를 네일 팁, 굽지 않는 네일 스티커, 굽는 네일 스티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각 종류별로 느꼈던 장단점 비교와 꿀팁까지 공유해 드릴게요. 자, 먼저 네일 팁부터 살펴볼게요. 시중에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저는 그중에 데싱디바랑 수제 네일 팁을 애용하고 있고요. 먼저 이런 붙이는 네일 팁의 장단점을 말해볼게요. 먼저 장점! 장점은 붙이면 끝이라 정말 편하다. 정말 쉽죠. 그리고 두 번째, 이런 연장된 긴 쉐입의 디자인들이 있어서 붙이는 것만으로도 연장 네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비교적 글리터 파츠 막 잔뜩 올라간 그런 화려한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어서 좋다. 그 다음 네 번째, 사이즈만 잘 맞으면 정말 감쪽 같다. 제가 봤을 땐 제일 감쪽 같았거든요. 사이즈만 잘 맞으면 정말 제일 감쪽 같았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네일 팁은 쓰고 나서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단점을 이제 얘기해보자면 유지력이 비교적 약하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죠. 평균 하루에서 일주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잘 낀다. 아무래도 팁을 붙이다 보니까 팁이랑 손톱 사이에 머리카락이나 그런 먼지 같은 것들이 좀 잘 끼더라고요. 세 번째, 이제 네일팁을 붙이면 손에 뭔가 그 붙어있다는 그런 이물감 때문에 막 자꾸 떼고 싶더라고요. 그런 이물감. 그리고 네 번째, 아무래도 다른 종류에 비해 어느 정도 가격대가 좀 있다는 점? 자, 이제 이렇게 장단점을 살펴볼 거예요. 네일팁 붙일 때 간단하지만 뭔가 간과하기 쉬운 그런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우리가 네일팁을 붙이기 전에 prep pad로 손톱 유수분을 제거해주잖아요. 그때 꼼꼼히 닦아준다. 손톱 가장자리, 큐티클 라인까지 이렇게 꼼꼼히 가장자리 닦을 때는 손톱으로 살짝 눌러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유지력이 확실히 높아지더라고요. 두 번째, 잠자기 전에 붙이기.
보통 이제 이 네일 팁을 붙이고 나서 뭐 한두 시간 정도 물을 묻히지 않으면 유지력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아예 전날에 다 씻고 스킨케어까지 딱 마무리한 상태에서 네일 팁을 붙여요. 딱 그러고 바로 자면 밤새 이제 네일 팁이 손톱에 좀 밀착이 되는지 유지력이 좀 더 높아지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저는 최대 열흘도 넘게 갔었던 것 같아요. 거의 이 주까지. 이 꿀팁 꼭 기억하셔서 붙여보시고요. 그 다음은 실제 젤을 굳혀서 만든 네일 스티커를 살펴볼 건데요. 네일 스티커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또 굽는 타입과 굽지 않는 타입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먼저 네일 스티커의 공통된 장단점부터 살펴볼게요. 장점은 팁보다 비교적 가벼운 착용감과 이물감. 아무래도 손톱에 딱 붙이는 거니까 착용감도 좀 괜찮고 이물감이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리얼 젤을 baked화해서 그런지 실제 젤 네일 받은 것 같은 그 젤 네일 특유의 오동통한 그런 광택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좀 이렇게 단순한 디자인 있잖아요. 내추럴하고 그런 자연스러운 디자인들을 사이즈 잘 맞게 이렇게 붙이면 진짜 샵네일 같더라고요. 감쪽같이. 그리고 네 번째, 유지력이 비교적 길다. 저는 최대 이, 삼 주까지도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단점은 첫 번째, 어, 붙이고 아무래도 파일로 정리하는 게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 가까이서 보면 아무래도 좀 티나는 디테일? 사이즈가 잘 맞지 않으면 가생이가 이렇게 보이는 거랑 아무래도 프린팅된 스티커를 붙이는 거니까 가까이서 보면 그런 프린팅된 게 좀 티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프리 엣지 있잖아요. 손톱의 가장 큰 모서리 부분 날 있잖아요. 프리 엣지 커버가 어려워서 완성도가 떨어지는 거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손톱이 이렇게 짧은 경우 위에 부분 디자인이 날아가는 경우가 하, 진짜 이게 좀 저는 치명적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통된 장단점이 있고, 굽지 않는 젤 네일 스티커의 장점은 아무래도 그냥 붙이면 끝이니까 램프로 굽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 단점은 붙이고 나서 떨어질 때 뭐 통째로 떨어지거나 뭐 들뜨거나 하는 게 아니라 깨지더라고요. 가장자리 부분들이 깨지면서 좀 제거가 돼서 지저분하더라고요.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램프로 굽는 젤네일 스티커는 장점을 말하자면 첫 번째, 램프로 굽고 나면 그 오동통한 광택감이 살아나더라고요. 참 예뻤고, 그 다음 두 번째, 이 유에스비 젤 램프가 휴대성이 좋아서 뭐 여행 가서도 할 수도 있고 친구들끼리 뭐 어디 가서 서로 해주면서 기분 내기도 좋더라고요. 그 다음 단점은 첫 번째, 젤 램프로 구울 때 손톱이 화하고 뭔가 쪼그라드는 느낌이 든다. 아무래도 손톱에 자극이 간다는 거겠죠? 두 번째, 얘는 떨어질 때 가장자리가 막 들뜨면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가장자리 들뜸 현상이 좀 잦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네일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 이제 이렇게 파일링을 해주잖아요. 그럴 때 제형 재질 자체가 약간 물렁 흐물해서 어, 난이도가 있더라고요. 좀 파일링하기가 힘들었어요. 그 다음으로 젤네일 스티커 붙일 때 네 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어, 먼저 첫 번째, 사이즈가 애매하다면 큰 것보단 작은 걸 붙이시는 게 유지력에 도움이 됩니다. 더 붙이기에도 쉽고요. 두 번째, 붙일 때 큐티클에서 살짝 띄어서 큐티클 방향부터 붙여주면 붙이기 좀 더 수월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일 스티커를 붙이고 남는 부분 파일링 하기 전에 손톱깎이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먼저 잘라주고 파일링을 하면 좀 쉬워요. 마지막 꿀팁 네 번째, 램프로 굽는 젤네일 스티커는 어, 물렁 흐물해서 아까 파일링하기가 힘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굽고 난 뒤에 파일링을 하면 좀 더 쉬워요. 자, 이제 비교 요약을 하자면 유지력 부분에선 굽는 젤 네일 스티커 일 등 한 최대 이, 삼 주 정도 갔었고요. 그 다음은 네일 스티커 어떤 일, 이 주? 일, 이 주 정도 갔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일 팁. 어, 네일 팁은 대충 확 붙이면 당일에도 떨어지고 유지력은 아주 개복치죠, 개복치. 그 다음 난이도, 뭐 소요시간을 따져서 편의성은 네일 팁, 네일 팁 일 등. 십 분 이내 진짜 빠르게 붙이고 오 분 내에도 가능해요. 이 등이 굽지 않는 젤 네일 스티커고 삼 등이 굽는 젤 네일 스티커예요. 자, 그 다음 디자인. 뭐 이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 다분히 들어간 순위지만 제 취향에선 일 등은 네일 팁. 저는 화려하고 막 번쩍번쩍하고 파츠 잔뜩 굴러간 그런 블링 블링한 화려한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 등을 네일 팁을 했고요. 뭐 그 다음은 사실 똑같아요. 뭐 굽지 않은 네일 스티커, 굽는 네일 스티커를 동시에 공동으로 이, 삼 위를 줬습니다. 다음 마지막 손상도. 아무래도 높은 순으로 순위를 줬고요. 손상도의 일 위는 굽는 젤 네일 스티커가 일 위였습니다. 아무래도 굽는 젤 네일 스티커는 네일을 하는 도중에, 그러니까 그 램프를 굽는 과정에서 정말 손톱이 상하는 게 느껴져서 일 위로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 이 위는 굽지 않는 젤 네일 스티커. 어, 아무래도 제거할 때 정말 꼼꼼히 해도 손톱이 좀 하얗게 일어나기도 했고, 중간중간 이제 그 젤네일 스티커 붙이면 생활하다 보면 이렇게 깨지는 게 또 거기서도 손톱이 좀 손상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위를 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삼 위는 네일팁입니다. 네일팁은 뭐 너무 깔끔하게 잘 떨어져서 문제지 뭐 너무 오래 붙이지 않고만 있으면 정말 손상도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장단점도 얘기하고 비교도 해서 이렇게 순위도 매겨봤는데요. 저는 이제 앉아서 막 뭘 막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하는 거를 잘 못하기도 하고 기분에 따라 의상에 따라 네일 바꾸는 걸 좋아하고 또 연장 손톱, 화려한 디자인을 좋아하기도 해서 네일 팁을 애용하고 있고요. 결론은 어떤 게 낫다라기보다 각각의 정말 장단점과 그런 특징들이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셀프 네일을 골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뭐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뭐 요청하고 싶으신 콘텐츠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준비하는 게 좀 있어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다시 분발해서 열심히 영상을 올려볼게요. 아, 이거 데자뷰 같기도 한데. 그리고 영상 기다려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